뼈대를 드러낸 건물이 폭격의 충격을 보여줍니다. 사상자를 찾기 위해 모여든 이들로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 현지 시간 이십 일 이스라엘군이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 외곽 다히에 지역을 표적 공습했습니다. 이스라엘군은 이번 공격으로 헤즈볼라 특수작전부대 라드완의 지휘관 이브라임 아킬이 사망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. 아킬은 천구백팔십삼 년 베이루트 주재 미국 대사관 폭탄 테러 사건에 연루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레바논 보건부는 베이루트 공습으로 지금까지 열두 명이 숨지고 예순여섯 명이 다쳤다고 집계했습니다. 부상자 중 중상자가 많아 사상자는 더 늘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알자지라 방송은 공습이 주거용 아파트 이 층을 겨냥했으며 사망자 중엔 어린이도 포함됐다고 보도했습니다.
الذي استهدف منطقة مدنية مأمونة التي حلت بفعل هذا.
하마스와 헤즈볼라의 주요 인사를 겨냥한 이스라엘군의 베이루트 공습은 올 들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. 이스라엘 공습에 앞서 헤즈볼라는 로켓 백사십여 발을 동원해 이스라엘 북부를 공격했습니다.